또 영상 이대로 찍어서 그냥 올리면 또 46번 재윤이가 이야기 안 해줬으면 폭파당할 뻔했다. 고마워. <laughs> 46번 한 번만 더 하고 네, 이야기해 봅시다. 자, 아까 쌤이 잘못 풀어드렸던 거죠. 왜냐면 0에서 1초까지 이 녀석은 누구 F라고 하는 힘을 받아서 지금 오른쪽으로 운동하는데 누구 다른 힘 없이 오로지 F만 존재하고 있고요. 가속도가 얼마? 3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R자 힘이 얼마가 되겠구나? 3N이 되겠구나. 그래서 F가 지금 R자 힘의 역할인 것이고요. 1초 이후에 들어가서 살펴봤더니 얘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R자 힘이 무조건 생겨야 되는데 그 R자 힘을 살펴보니까 이 녀석이 2분의 3N이래. 그런데 F는 일정하게 작용하고 있었으니 2분의 6N, 3N이 작용하고 있었으니 왼쪽 방향으로 얼마의 힘이 나타나야 되는구나? 2분의 9N이 나타나야 되겠구나. 그래야지 정지할 수 있는 거지. 운동 방향은 오른쪽인데 힘의 방향이 왼쪽이 돼야지만 정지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들 아까 뭐 쌤이 잘못 이야기한 부분이었었고요. 그래서 F 3N, 그 다음에 마찰이 있는 면에서 이 녀석은 2분의 9N, 그 다음에 L은 이 녀석의 면적 이야기하면 되니까 3m. 그래서 나의 뻔뻔함을 눈치챈 우리의 재윤이한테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고마워. 센스 있는데? 혹시 물리 처음 듣는 거는 아니지? 처음인데 이걸 바로 이렇게 이야기? 오, 멋진데? 생지충이 안 될 가능성이 크겠군. 이런 <laughs> 감각이 있으면. 자, 47번 마지막 객관식 문제고요. 그림가는 도르래 양쪽에 물체 AB가 실로 연결되어서 운동하고 있는데 나는 빗면 위의 물체 B와 도르래 아래 물체에 정지해 있었답니다. 에라 모르겠다. 너 아래쪽으로 WA인데 너의 힘이 오롯이 다 B의 중력은 아닐 테니까 그냥 small f 이렇게 두지 뭐. 그래서 이 녀석은 뭐하다? 같다라고 이렇게 놓으시면 될 테고요. 그럼 당연히 우리는 저 F라고 이야기하는 게 B의 질량에 B의 중력가속도 G의 누구 빗변의 사인 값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므로 B의 중력의 크기보다 이 녀석은 B의 중력의 크기보다 항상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인 세타가 1보다 항상 작은 값이니까요. 그쵸? 자, 질량은 B가 A보다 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구? 다음과 같이 BB 운동 방향들이 왜 결정이 돼 있는 거야?
B가 더 뭐 했으니까? 무거웠으니까요. 그래서 질량은 B가 A보다 크다. 맞는 말이고요. 가의 A는 등속 운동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등속 운동이 아니고 등가속도 운동을 해야 될 테고요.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나에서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중력의 크기와 같아야 되겠죠. 왜? 얘는 무슨 운동하고 있으니까 등속 운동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있는 부분들이 친구들이 좀 많이 이렇게 좀 어려워하고 있어서 쌤이